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디비전 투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어, 되게 오래간만인데 너무너무 반갑고요. 오월 이십칠일 날 디비전 투의 첫 번째 DLC 어, 배틀 포 브루클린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확장팩과는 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첫 번째 디엘씨라는 표현을 썼고요. 확장팩 분량의 절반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의 경우에는 스토리만 봤을 때는 대략 한 열 시간 정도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볼륨은 아니지만 디비전이 어, 프랜차이즈가 진행이 되면서 스토리들을 꾸준히 세계관을 업데이트 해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디비전 쓰리에 가기 전에 한 번쯤 들러서 스토리 보고 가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월 이십칠일에 새로 출시되는 배틀 포 브루클린을 앞두고 복귀하시거나 오래간만에 시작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도움이 될 만한 빌드 하나 들고 와봤는데요. 기동 타격대를 기본으로 하는 어, 방어력 위주의 빌드 되겠습니다. 돌격소총을 사용할 건데요. 돌격소총의 경우에는 비언폐 대상 데미지 그리고 킬러 특수 능력이 있는 돌격소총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렉싱턴 쓰고 있는데 디비전 원 하셨던 분들이라면 익숙한 엘브이오에이씨 돌격소총 버전입니다. 이것도 이벤트로 한정적으로 제공이 되었다 보니까 오래간만에 복귀하시거나 새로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없으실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카빈 세븐에 킬러 붙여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빈 세븐 돌격소총의 경우에는 돌격소총들 중에 가장 무난한 성능을 좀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해드리겠고요. 밑에는 치명타 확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달려있는데 치명타 확률보다는 비언폐 대상 추가 피해가 훨씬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킬러 특수 능력의 경우에는 적을 치명타로 처치하게 되면 십 초 동안 치명타 데미지가 칠십 퍼센트나 상승을 하게 되는 그런 특수 능력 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킬러 특수 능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치명타 확률은 최대치인 육십 퍼센트에 가깝게 확보를 해주셔야겠고, 치명타 데미지는 최대한 안 챙기시는 게 가장 어, 효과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모듈 같은 경우에도 치명타 확률을 최대한 맞춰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치명타 확률이 있어가지고 어, 초과가 되는 게 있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치명타 데미지를 넣기는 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는 파밍하실 때 치명타 확률보다는 어, 비언폐 추가 피해를 얻으셔가지고 이쪽에 치명타 확률이나 이런 것들을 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특급 가방 닌자바이크 백팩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닌자바이크 백팩 같은 경우에는 특수 효과가 디비전 원에 있었던 그 효과 그대로입니다. 세트 아이템과 브랜드 세트 아이템을 하나 더 낀 효과로 플러스 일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겠고요. 닌자바이크 백팩이 없으신 경우에는 기동 타격대 네 개 끼고 어, 벨스톤을 두 개 끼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어도 재생과 적처치 시 방어도 회복을 얻어주셔야 되겠고요. 닌자바이크 백팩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한 개씩만 끼더라도 이 효과가 이렇게 두 개씩 켜지기 때문에 닌자바이크 백팩 파밍이 필요하겠습니다. 없으실 때는 기동 타격대 네 개, 벨스톤 두 개 끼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닌자바이크 백팩이 없는 복귀 유저분들이나 새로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조끼하고 가방 모두 다 기동 타격대 껴주시고 벨스톤 두 개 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게 가장 파밍이 쉽습니다. 기어 세트의 경우에는 옵션이 밑에 한 줄밖에 안 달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파밍이 좀 쉬운 게 있으니까 그렇게 좀 세팅을 해줘, 해주시면 되겠고요. 닌자바이크 백팩을 파밍하셔야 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맵을 여시고 알 버튼 누르면 목표 전리물이 표시가 됩니다. 여기서 가방 표시되어 있는 데를 좀 돌아서 특급 아이템 나오기를 희망하시면서 두시면 되겠고요.
맵에 이렇게 지금 오늘처럼 가방이 안 보이는 경우에는 카운트다운 쪽이나 최정상 쪽은 내가 직접 목표 전리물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설정하셔가지고 파밍을 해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또한 여기서 포인트는 기동 타격대를 치명타 확률이 붙은 거를 파밍을 하셔서 핵심 속성을 방어도로 바꿔주는 겁니다. 예, 땜질 버튼 눌러가지고 위쪽을 방어도로 바꿔줬는데요. 기동 타격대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위에가 무기 데미지로 나오기 때문에 이 아래를 치명타 확률을 얻으신 다음에 위쪽을 돌려주시는 게 필요하겠고요. 스탯의 경우에는 저는 이공오방 하고 있는데요. 뭐 이거를 백육 방으로 하셔도 되고 삼공사 방 하셔도 되는 꽤 유연한 수치가 되겠습니다. 복귀자분들이나 오래간만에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매우 어려움 이하 난이도로 처음에는 좀 플레이를 하시면서 아이템을 좀 수집하시게 되실 텐데, 그때는 사실 방어력이 좀 낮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기동 타격대 그냥 한 부위 한 부위 모으시는 거를 기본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어느 정도 모이고 나면은 난이도 올려가시면서 방어력을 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벨스톤과 곤란을 하나씩 사용하는 이유는요. 방어도 재생, 적처치 시 방어도 회복이 있고요. 곤란의 경우에도 이 세트에 방어도 재생이 있어서 초당 방어도 재생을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일부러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낮은 수치의 거 하나 꺼내왔는데, 이렇게 방어도 재생 붙어있는 것들이 끌어 모아져 가지고 초당 방어도 재생이 오만 정도 되고요. 적 처치 시 방어도 회복이 삼십이만 정도로 적을 처치만 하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방어도를 계속 회복을 할 수가 있고, 위험한 상황이면 방패 잠깐 펴가지고 초당 방어도 재생 받거나 엄폐물 뒤로 들어가서 잠깐만 버티다가 나오면은 충분한 방어도를 다시 회복할 수가 있는 그런 안정적인 빌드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위마다 꼭 필요한 옵션들 같이 살펴볼게요. 마스크의 경우에 저는 벨스톤 고정으로 쓰고 있는데 방어도 최대치, 방어도 재생, 치명타 확률이 필요하겠습니다. 모듈의 경우에는 정예상대 방어도나 치명타 확률 받아주시면 됩니다. 내가 치명타 확률이 육십 퍼센트가 좀 어렵다 그러면 치명타 확률 꼽으시면 되고요. 치명타 확률이 충분히 확보가 되었다 그러면은 정예 대상 방어도 사용하시는 게 무난하겠습니다. 조끼의 경우에는 곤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절멸입니다. 절멸이 너프가 되었지만 여전히 치명타를 적중시키면 십 초 동안 종합 무기 데미지 고변산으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종무댐을 챙기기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 절멸이 조금 원치 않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집중 사용하셔도 됩니다. 집중의 경우에는 팔 배율 조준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위쪽에다가 조준경을 씨큐비에스에스 팔 배율 조준경을 꼽아주시고 조준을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집중 특수효과 쓰는 게 좀 편하다, 나는 즐겁게 쓸 수가 있다 그럼 집중 쓰시면 되고요. 나는 집중 팔 배율 스코프 쓰는 게 너무 불편하다 그러시면은 절멸 쓰시면 되겠습니다. 조끼의 경우에도 방어도, 방어도 재생, 치명타 확률 챙겨주시면 되고, 저는 아래쪽에 치명타 확률이 지금 육십 퍼센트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모듈 하나 넣어놨습니다. 확보가 되신다면 여기도 정예 상대 방어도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기동 타격대 세 부위의 경우에도 모두 다 치명타 확률 챙겨주면 되겠고요. 가방은 닌자바이크 백팩 고정입니다. 여기도 모듈의 경우에는 정예 상대 방어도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문화의 경우에는 기관포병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관포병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적 처치 시 방어도 회복 십 퍼센트를 얻으실 수가 있고, 가만히 있을 때 안정성 증가, 재장전을 할 때마다 뭐 재장전이 빨라지는, 어, 주기적으로 좀 빨라지는 그런 특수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서 기관포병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기관포병보다는 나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어, 화염방사병 하셔서 방패를 크루세이더 방패 말고 화염방사병 전용 방패인 강습방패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강습방패의 경우에는 일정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적의 숫자만큼 피해량이 증가하는 특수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하시고 조금 더 높은 피해량을 원하신다면 강습방패 사용하실 수 있는 화염방사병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한쪽 스킬의 경우에는 저는 소생하이브 쓰고 있는데요. 굳이 소생하이브 아니더라도 다른 좋아하시는 스킬 넣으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월 이십칠일 출시되는 첫 번째 디엘씨 배틀 포 브루클린을 위한 가장 무난한 국밥 같은 빌드 방기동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디비전 투 스토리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추격전을 통해서 진행이 많이 되다 보니까 오래간만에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게 지금 무슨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디엘씨 출시된 다음에 스토리도 한번 정리를 쭉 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